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제가 한 거의 이 개월은 안 됐지만은, 어, 다시 필리핀에, 어, 현지 사역에 잘 다녀왔고요. 어, 우리 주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에 힘입어서 잘 다녀왔습니다. 제가 자주 왔다 갔다 하는 이유는, 어, 국내에 또 일정이 있어서 그래요. 어, 지금 함께 동행한 그 필리핀의 지금 수진 선교사는 남아서 지금 사역 중이고요. 어, 하나님께서 이 선교사를, 어, 이미, 어, 창세전에 글로벌 선교사로, 그러니까 글로벌 자칭 글로벌 선교사라고 하는데, 어, 저는 찬양사역 예전에 수십 년 할 때부터 막 전국적으로 돌아다니게 했어요. 이후에 필리핀에 개척하고도 또 왔다 갔다, 뭐 필리핀에서도 한 곳에서만 안주하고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도 각 지역마다 돌아다니면서 이번에도 또 사역을 하고 왔습니다. 필리핀 여러분들 필리핀에 가보신 적 있으시겠지만은, 어, 필리핀의 대표적 관광지가 어디입니까? 세부와, 어, 보라카이가 많이 알려졌죠. 필리핀이 약 칠천 개 이상의 섬으로 되어 있는 나라인데, 아, 제가 사역하는 선교 지역은 해발 천오백 미터. 어, 거기는 항상 초가을 날씨예요. 소나무만 있습니다. 지대가 높다 보니까 올라가는데 삼십 분 이상 올라가고요. 차로 꼬불꼬불, 어, 산길을 돌아 돌아 내려오는 것 길만 해도 삼십 분간을 차를 타고 내려와야만 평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온도차, 기온차가, 어, 저, 제가 사역하는 선교지 천오백 미터와, 어, 천오백 미터를 내려오고, 내려오면은 약 영상 사십 도를 웃도는, 어, 습도가 아주 높고 엄청 무더워요. 그래서 얼굴 표정들도 다 달라요. 모습도 다릅니다. 필리핀 분들이 다민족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밑에 분들 보면은 영상 사십여 도 그냥 일 년 내내 푹푹 찌는데 사시는 분들 보면은 저 아프리카 분들처럼 얼굴이 새카매요. 그런데 제 모습 보십시오. 그렇게 별로 안 탔죠. 어, 처음에 제가 이번에는 유월 달에 저 부산을 통하여서 세부란 곳으로 갔는데, 어, 거기 같이 동행했던 일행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가기 싫은데도 억지로 따라가서 가자마자 빈민촌, 잠시 제가 영상을 보여드리겠는데 빈민촌 사역을 하고, 어, 한 사 일간 거기 있다가 선교지 공항 클락으로 이동해서 이번에 어디 여기 올라가요? 예, 예, 예. 그래서 어, 제가 모든 일정 소화하고 이번에 다녀왔습니다. 먼저 제가 어, 영상을 통해서 어, 선교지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다. 필리핀 선교지 지역명은 나트리니다 지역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여기 지도가 일부분 제가 촬영했는데 이게 필리핀 섬 중에 칠천여 개의 섬 중에서 섬나라인데 제일 큰 루손섬, 저기 필리핀 국기가 있는 지역이 나트리니다 지역, 밑에 클락이라고 영문으로 써 있는 지역이 클락 공항입니다. 클락 공항에서 약 승용차로 두 시간 사오십 분을 달려갑니다. 아, 이게 레이저인데 레이저 안 나오, 아, 나오는데 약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아, 나트리다 지역으로 이동하면 이렇게 산악 지역이니까 이렇게 어, 가구 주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바기오, 아까 그 산악 지역에서 한 이십 분 정도 그 바기오시에서 이동을 하면은 어, 변두리라고 볼 수가 있죠. 서울 외곽 지역, 경기도 지역, 저 김포 어디 그 정도. 여기는 이렇게 보면은 평평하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저 주위에 그 산이 분지처럼 이렇게 팽 둘러서 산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저 지역에 제가 사역하는 그 지역인데, 아, 저기도 바기오시의 영향을 받아서 어, 이수진 선교사가 다니던 주립대도, 주립대학도 어, 레이저가 나오죠. 이 그 부근에 있습니다. 그 여기 보십시오. 완전 밑에서부터 수북히 저 하늘을 닿을 것처럼 저렇게 주택이 지어져 있잖아요. 이제 바기오시에서 나트리니다 저희 선교 지역 사이에 저렇게 우리나라 어, 배고팠던 시절, 격동기 시절 서울에도 산동네, 달동네가 많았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 위에까지 심방 가려면 수백 미터를 땀 뻘뻘 흘리고 올라가야 되는 지역입니다. 자, 이제 나트리니다 지역 어, 표지판을 제가 가리키고 있는 사진이고요. 자, 여기 왼쪽에 보면은 어, 입간판 Mission for Christ라고, 그러니까 길 건너 사 차선 길 건너 맞은편에는 이수진 선교사 모교 주립대, 바로 길 건너 골목으로 들어오면은 어, 저렇게 입간판이 있고, 그 이 골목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교회당 건물이 보이지 않는데 들어오면 저기 오른쪽에 빠, 빨간 페인트를 깔끔하게 칠해서 이 층 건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저희 그 교회당 안에 예배실, 일 층 예배실인데 이렇게 이렇게 이제 좀 간단하게 좀 꾸몄습니다. 사 년 전에 보통 예배드린 장소, 저 우측에 예배드리는 모습이고요. 자, 이제 우리 그 필리핀 전통 예배는 이렇게, 어, 한국과 달라서 어린이들 모아놓고 세례 전에, 어, 특히 그 아이들을 잘 성경적으로, 어, 기독교 전통 교육, 교육을 하면서 이렇게 잘 양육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어, 어린이들을, 어, 한 네 명 정도 이렇게, 어, 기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지난주 제가 출발하기 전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고요. 이제 예배 후에 저 강대상 있는 쪽으로 중심으로 해서 기념사진, 어린이들과 함께한 사진입니다. 또 지난주 촬영한 사진이고요. 어, 그, 저기, 아무튼 우리의 목표는 전도입니다. 전도인데, 어, 누구라고 밝히지는 않겠지만 비밀인데, 이 안에 장래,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laughs> 장래 주사랑교회 성도가 될 분이 아가씨가 한 분 있어요. <laughs> 누구라고 밝히지는 않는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자, 그 이후에 제가, 어, 클락으로 넘어가기 전에 순서가 바뀌었지만은 필리핀 타지역 하천 쓰레기 마을, 그러니까 하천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냄새가 나고 온갖 쓰레기로 뒤덮인 하천 위에 이렇게 기둥을 세우고 집을 짓고 수백 가구가 모여 사는 지역을 심방 사역을 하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폐자자리를 통하여서 이렇게 집을 짓고 따닥따닥 붙어 있어요. 자, 왼쪽에, 제일 왼쪽에 사진에 뭐, 뭡니까? 뭐 올림픽 주경기장, 뭐 조명같이 보이죠? 이게 사실 수도 계량기라고, 내 자세히 보니까 수도 계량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수도 계량기 검침원이 저 검침을 하려면 드론을 띄워, 띄워야 됩니까? 내가 물어, 물어봤어. 전신주에 높이 달려 있으니까. 그래도 알고 보니까 컴퓨터와 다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집집마다 다 체크가 된답니다. 예. 그런데 저 중간 사진 보십시오. 저게 지금 쓰레기로 다 뒤, 뒤 덮여 있잖아요. 그런데 사진이 작게 나와 있지만 저 쓰레기 밑에는 사실 하천 늪이에요. 저기 한번 빠졌다면은 나오기도 힘든 곳이에요. 저기 저기서 삼십 년 가까이 사역하던 선교사님 한 분이 저기 한번 빠져가지고 간신히 나왔는데 물로 씻어도 안 씻어지더랍니다. 비누로 씻어도 안 씻어지더랍니다. 얼마나 저기 그, 그 쓰레기로 뒤덮인 늪인지 몰라요. 저기 이제 방문하는 제, 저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쓰레기 하천 입구 들어가기 전에 여기 제일 왼편에 그 이제 시장처럼 사람들 많이 모여 있지 않습니까? 저기는 어떻게 보면은 외국인들은 감히, 외국인들이 아니라 필리핀인들도 감히 들어갈 수가 없는 지역이에요. 우범 지역이에요. 저기는 경찰 불러도 출동을 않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런 지역을 방문을 했어요. 방문을 해서 아이들이 지금 삼삼오오 모여서 옛날 우리 뭐, 뭐 놀이하는 것처럼 놀고 있고, 그런데 저 들어간 이유는 헌 옷들 모아서 가지고 간 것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저 동네를 방문한 겁니다. 그리고 중간에 가운데 사진을 보면은 하천 위 골목골목 집집마다 저렇게 위나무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언제 무너져 내릴 그 나무 다리고요. 저 하천 옆에 집들 보십시오. 그리고 아 위에 거 여기 보면 집에서 집, 이웃집 나, 마실, 이웃집 방문하기 위해서 저렇게 아슬아슬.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그, 그 사이에서도 그 공간 내에서도 조그마한 교회당이 있어요. 칠, 팔 평 되는 교회당이 있어요. 교회당을 올라가려면은 저렇게 사, 한 사람 간신히 한 이, 삼 층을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서 성도들과 대화하고 찬양하면서 또 기도하고 이렇게 위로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도 어디서 가져왔는데, 가져왔는지 시원한 음료수를 들고 와서 대접하는 모습을 보고 순간 생각나기를 성경의 말씀처럼 어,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이들도 있느니라 말씀처럼 그들이 옥합을 깨 호주머니를 털어서 음료수를 사왔는데 마실 수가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쨌든 어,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모습, 표정이 달라요. 믿는 분들은 여기도 보니까. 자, 이렇게 칠, 팔 평 되는 교회당, 저 앞에는 이제 옷들을 쌓아놓고 다 성도들에게 그래도 잘 꾸며놨어요. 자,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데, 어, 제가 이렇게 잠시 사진을 잠깐 보여드리면서 생각나는 것이, 어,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대표적으로 많이 알려진 열두 명의 제자들은 온데간데 없어졌고 열두 명뿐이 아니었어요. 많았어요, 제자들이. 대표적으로 드러난 제자들이 십이 명이었는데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 대표적으로 갑자기 등장한 사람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 그리고 니고데모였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무덤을 지킨 자들이 있었는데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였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아리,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에 빌라도 왕을 직접 찾아갔어요. 찾아간 이유는 시신을 달라, 예수님을 내가 모시겠다, 장사 지내겠다. 그래서 찾아갔지만은 웬만한 사람은 찾아갈 수가 없어요. 왜? 십자가 상에서 그 당시 처형당하면은 최고의 저주였는데 십자가 상에서 돌아가신 처형당하신 분을 달라고, 시신을 달라고 요청했다가 본인도 죽을 수가 있는데 목숨을 내놓고 찾아간 겁니다. 그 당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산헤드린 의원이었고 본인의 신분을 신고면서, 숨기면서까지 내가 예수 믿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라고 밝히진 않았지만 묵묵히 조용히 예수님을 따르며 믿고 있다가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에 자신이 장사될 그런 묘지, 미리 준비된 새 묘지를, 묘지에다가 예수님을 장사를 지내고 오셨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막 끝까지 무덤을 지켰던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또 다른 마리아처럼 보십시오. 열두 명의 제자들은 다 떠났지만은 끝까지 담대히 남아서 예수님을 장사 지내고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몇 사람 있었어요. 제가 이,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잠시 어, 선교지의 두 군데 모습을 보여드린 이유는 이 선교사는 내가 왜 선교지에 와서 이곳도 돌아다녀야 되고 한 군데만 안주하지 않고 집중적으로 사역을 해야 되는데 때론 이, 하나님께서 이곳도 가라 하면 이곳도 가야 되고 저것도 가라 하면 저것도 가야 되고 좀 선선한 곳에 머물게 하면 선선한 곳도 머물어야 되고, 영상 습도가 높고 영상 사십 도를 웃도는 지역에 가서 사역을 하라 하면은 빈민촌에도 가야 되고, 지금 필리핀은 우기철입니다. 약 사월 달부터 해마다 한 팔월 달까지 한 오 개월 동안은 계속 날마다 비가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비가 잠시 멈춘 틈을 타서 활동을 해야 돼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제가 제 첫째는 건강을 유지해야만 사역을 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우리 제가 말씀드렸죠. 말씀을 맺겠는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끝까지 무덤을 지키고 있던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처럼 우리가 주어진 어떤 위치에 있더라도 우리가 교회당에서나 또 교회당을 벗어나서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길을 가다가도 여러분의 사명을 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이 강대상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 목사나 선교사나 장로나 이분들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반드시 아닌 걸 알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일 년에 단 한 사람이라도 내가 지나가는 사람에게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담대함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성령님께 붙들려 사시는 삶이 되세요. 아멘? 그래야만 우리가 영적으로 축복된 삶, 내세 축복된 삶을 우리가 기대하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는 잠시 또 이렇게 금방 또 사역을 나왔지만 그동안 많은 일들을 또 감당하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다음 달 정도 또 일정을 제가 조정을 해서 다시 또 들어가야 되는데 또 사역을 열심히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도 속에 이 선교사가 사역을 할 수 있어요. 아무리 큰 교회에서도 대형 교회에서도 수천 명이 모는 교회에서도 후원금으로 지원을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제일 중요한 것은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세 사람이든 사역을 진행할 수 있도록 백그라운드에서 뒤에서 기도의 후원이 어떠한 금액보다 어떤 후원금보다 천만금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주사랑교회가 넘버원이에요. 최고예요. 여러분들의 기도로 사역을 지금까지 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